단전호흡, 차크라 호흡. 단전호흡은 불생불멸의 신선들의 호흡법이라 할 수 있다. 여러 도인이 호흡법을 알려주고 갔지만 아직 일반인의 에너지로는 깊고 큰 에너지를 만들기 힘들고 무엇보다 의식과 신경, 그리고 차크라에 대한 이해가 어렵다. 초심자들은 단전에 의식을 집중하기도 힘들고 단전에 기를 뭉쳐 대주천으로 돌리기는 10년, 20년을 수련해도 쉽지 않아. 포기하는 이들이 많고 부작용을 겪는 이들도 많다. 호흡은 건강이고 생명이며 깨달음에 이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그렇지만 일반인이나 병이 있는 사람들이 기본적인 호흡도 무너진 상태에서 단전호흡을 한다는 건 무리이다. 먼저 오장육부에 산소를 공급하는 호흡이 되어야 한다. 단전, 즉 차크라는 육체의 기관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와 통하는 통로로서 의식의 집중과 몰입이 되어야 할 수 있는 영적인 호흡이며 의식의 호흡이다. 그래서 명상으로 번뇌를 줄이고 기운을 내려 집중력을 키우는 것이다. 지구는 번뇌가 많은 3차원계이다. 욕심과 성냄으로 신경과 근육이 굳어 일반적인 호흡도 안 되어 병에 시달리고 있다. 고통에서 벗어나려거든 나를 온전히 내려놓고 깊고 강한 호흡에 들어야 한다. 단전호흡, 즉 차크라 호흡은 신과 우주와 통하며 인간 한계를 넘어서는 기적의 통로이다. 그러나 단전호흡은 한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 의식의 호흡이므로 산소 공급이 적다. 병과 고통에 휩싸여 있는 이들의 문제가 산소 부족이고 피의 흐름이 느려진 것이다. 치유가 되기 위해선 양질의 산소를 많이 공급하고 말초까지 전달되게 하는 육체의 호흡을 먼저 살려야 한다. 호흡이 깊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폐와 심장을 먼저 살려 맑고 많은 양의 산소를 흡입해 몸 끝까지 돌려야 체온이 올라가고 신경과 세포, 장기가 살아나며 에너지가 생기고 단전들이 활성화된다. 코와 폐로 하는 호흡은 육체의 호흡이고 단전호흡, 차크라 호흡은 의식의 호흡이다. 육체의 호흡이 먼저 잘 돼야 에너지를 키워 건강을 살릴 수 있고 그 다음 의식의 호흡을 키워야 신인합일되어 나를 바꿀 수 있다. 신인합일의 신은 인간들이 생각하는 인격체의 신을 말함이 아니다. 고차원계의 큰 에너지를 말하는 것이다. 인간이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차원 에너지가 태양이다. 호흡은 생명줄이다. 초심자는 들숨이든 날숨이든 어깨엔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하고 하체의 힘, 몸통의 힘으로 호흡이 되어야 한다. 호흡으로 혈을 강하게 돌리면 오염된 세포를 살리고 막힌 혈관과 피를 청소하고 적혈구가 살아나 혈관을 타고 다니는 염증부터 바이러스나 세균까지 소멸시키며 망가진 장기를 살리고 신경계의 문제를 바로잡는다. 모든 병의 근원은 양기의 에너지가 부족해져 음기가 팽창하는 것이다. 태양의 양기 에너지를 주입하면 음기가 절대 활동하지 못한다. 병이 있는 사람은 들숨에 산소를 깊이 마시고 날숨에 병을 실어 강하고 길게 내보내야 한다.
날숨의 음기를 빼내는 것이다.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하루를 살게 하고 코로 들어가는 호흡은 평생을 관장한다. 숨쉬기를 바꾸면 어떤 고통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 숨은 마음을 지배하는 신경과 호르몬을 조절하고 몸의 병을 일으키는 세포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